얘가 맨 마지막에.
아, 맨 마지막에?
어.
각오하는 게! 아니, 근데 그럼 나도 이걸 하지. 좀 기다렸다가. 각오해라! 그게 바로 기관총이란 말이다!
짜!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어, 야, 손 좀 찔 뻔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야! 야!
지금이다! 통!
야! 허! 아!
뻥! 해! 잘했다.
냥쿵 대전쟁. 냥쿵 대전쟁 광고 있어.
이제 진짜 싸움이다. 광고는 끝났다. 에이, 여기 오.
우와.
에이, 에이, 싫어. 아니, 저게 뭐야? 하늘로 날아다니는 사람 어서 내려와! 내려오라고!
야! 바주카포. 뻥.
와까! 안돼! 한 번만 더 때리면 끝난다, 진짜! 챙그랑!
야!
안돼! 야, 야, 때려봐.
지금 지금.
이제 네가 날 날로 둔둔둔 둔 콕 콕 콕콕콕 둔 콕.
진짜 뭐야?
안돼!
예. 아이, 위로 위로 올라오고 있어.
도와줄게.
어, 여기? 여기 총?
어, 음. 빵!
어.
괜찮아. 그다 꽝! 내려오는 충격 때문에 빵!
야, 짜.
예!
이게 부서졌어. 아, 이 얼굴은 원래 없는 거야. 이 얼굴 없어 지금.